안녕하세요. 2025년 을사년. 올해는 작년까지 정말 힘이 드셨잖아요. 올해는 많이 이제는 문이 열리는 해이고 또 나라가 힘든 만큼의 내가 될까라는 생각도 들겠지만 올해는 많이 이제 경제적이나 나라를 운세를 봤을 때 많이 바뀌는 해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만 그냥 포장놀이 하지 마시고 집에서만 방콕하지 마시고 올해는 바깥으로 소소한 거라도 풀어서 내가 돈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왜 이 말을 하냐면요. 올해 양띠 분들하고 토끼띠 분들을 봤을 때에는요. 정말 소심하고 정말 조용한 성향들을 갖고 계세요. 그리고 무리수를 안 두세요. 내가 딱 요만큼만 가져야 되겠다라면 더 이상 넓히는 거를 좋아라 안 해요. 그랬을 때는 정말 소심해요. 하지만 또 되게 영특해요. 영특하기 때문에 반면에 또 안 그러신 분들도 또 나는 안 그러는데 왜 저런 말을 할까라고 생각하는데 통계를 봤을 때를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나는 그 말하고 전혀 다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1부터 10을 봤을 때 통계로 풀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분들은요 정말 고집들이 강해요. 강한 대신에 또 집에서 또 이렇게 웅크려 있는 거를 좋아라 안 하고 여행 다니는 거를 거의 좋아라 해요. 그러면 땅도 밟고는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물가 위에서 떠다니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걸로 보이거든요. 그 소리는 뭐냐 하면 운수업이요. 운수업. 또 어떻게 보면은 뭐 배에서 직업을 선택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자동차로 선택해서 돌아다니는 분들도 계실 거니 운수업을 또 선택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내가 한결같이 직장을 다니시고 계실 거고, 소방공무원분들, 이분들은 정말 섬세하고 또한 또 하나부터 열까지 파헤치려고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건 사고가 많이 나더라도 이분들은 잘 풀어먹을 거라 생각을 하시고, 또 회계사 숫자하고 연관된 일을 하고 계시면 머리는 아플지언정 내가 그래도 그 일에서 책임감 가지고선 상사한테 칭찬받을 일이 뚜렷하게 있다라는 소리가 들리고, 이분들은 또 토끼띠하고 양띠분들은 학자분들이 많아요. 왜 많냐면요, 책을 많이 좋아라 하시고 또 내가 언변으로 또 풀어먹는 거를 또 좋아라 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대개 보면은 조용한 쪽을 직업을 많이 선택해서 많이 풀어먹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쪽으로 풀어먹으신다면 한결같이 내가 남들이 봤을 때는 답답할지언정 나는 답답하지 않음함이 들어오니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